와, 너무 예쁘다.
전시실.
어. 여러분, 여기가 서귀포 예술의 전당입니다. 너무 예쁘죠? 오늘 날씨도 되게 좋고 이쪽에서 김홍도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왔는데요. 저희는 서귀포 살면서 예술의 전당을 오늘 처음 와봤어요. 이쪽에서 전시를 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김홍도 화가님? 오, 좋다.
와, 물 뿌리나 봐.
유명하시잖아요. 오, 와, 어, 예.
쏟아놨어.
와, 여러분 저기 이렇게 시원하게 또 물이 떨어지네. 건축물이 저런 건 아닌 것 같고, 음, 청소하는 것 같이 보이네요.
아,
어, 여기 전시실이다. 네, 이쪽에 전시실에 도착했습니다. 어서 안녕하세요. 이 김홍도 씨의 그 작품을 보니까 종이에 엷은 채색을 한 그림들이 되게 편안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림 속에 사람들의 표정들이 너무나 다양합니다. 한 명은 활을 쏘고, 한 명은 활을 또 구부리고, 또 한 명은 활을, 화살을 살피고 있어요. 이분은 활쏘기를 교정을 받고 있는 것 같네요. 나 이거 제일 마음에 들어. 굉장히 내추럴해. <laughs> 여러분, 이 그림은 점심 먹는 그 풍속도 있는 것 같아요. 주제가 점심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여러분, 이 그림 너무 멋있죠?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요? 이 그림은 금강산 절경을 그린 그림이라고 합니다. 멋있어요.
여러분, 저희는 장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신나는 춤. 지금 여기 나무들이 조금 바람에 많이 흔들리는데 카메라는 잘 안 잡히는 것 같네요. 네, 여튼 지금 제주도에는 태풍이 또 오고 있어요. 지금 먹구름이 굉장히 많이 끼었죠. 그래서 저희는 플리마켓도 안 나가게 됐습니다. 대신에 오늘 며칠 먹을 <laughs> 장을 보러 왔어요. 이쪽 보이는 쪽이 월드컵 경기장이에요. 바로 옆에 마트 있는 거 브이로그에서 많이 보셨죠? <laughs> 이거 이거 사고.
바로 먹어야 되는데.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오, 그러네.
아, 제주도 카드.
신세계 포인트 카드 있어.
이거 살까? 얘 살까? 이거? 조그만 거? 그때 먹었던 거 이거 괜찮지? 얘랑 얘면 될 것 같아. 소세지 한번 먹을까? 잘라져 있는 거? 이거? 이거 오이지 한번 먹어볼까?
그래. 뭐 해갖고?
어, 그래.
그래. 뭐 할까?
어,
오케이.
오이지. 이거. 된장. 빵은 이걸로. 이게 더 그레인 많고 호두 들어있대.
응. 응.
맞아. 그때 먹었던 거? 이거? 이거였었어?
아, 이거 이거 맛있더라.
이거 맞지? 이 치즈 맞지? 응, 응. 이거랑 나 리코타 치즈 하나 살래. 리코타 치즈.
됐나요? 파스타 좀 삽시다.
어, 파스타.
이거는 살짝 파니니처럼 녹여서 구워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체다 치즈.
얘는 그냥 슬라이스 어, 껴서 먹는 거.
어,
어떻게?
체다 치즈.
이렇게 살까?
그래, 그래, 응, 오케이.
그냥 먹어보자. 양 많은데? 얘는 통밀 파스타래.
음, 음,
Good healthy. 이거 괜찮겠다, 근데.
어,
이거를 살까?
음.
없어, 집에.
분짜를 이렇게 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아, 나쁘지 않지. 그치. 분짜 소스.
음,
분짜를 그냥 이렇게
어,
분짜 소스.
음,
또 괜찮은데 이것도 궁금하다. 요거 베트남 분짜.
어, 어, 청정원에서 만든 거고, 이거 백, 백.
어, 어.
어, 이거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그래, 이거 한번 먹어볼까?
그래?
그래. 내가 안 만들고.
좀 편할 것 같아, 오히려.
아. 요즘에 여러분 가지가 굉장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마트에서 가지를 한 봉지를 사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개를 잘라 넣었거든요. 살짝 지금 스팀하고 있는 중인데 잠시 껐어요. 그래서 가지를 자른 다음에 올려놓고 스팀을 해서 얘를 양념장에 살짝 이렇게 묻혀서 먹고 싶어서 <laughs> 지금 만들어 보려고. 가지 무침 성공. 간단하네요. 지금 후다닥 만들었습니다. 맛있겠지?
음.
너무 좋다.
애기들 놀기 딱이다, 지금.
어. 저, 그러니까 저기 진짜 뭐 하시나 봐.
어, 튜브 갖고 와갖고. 음,
스노클링 하는 거 아니겠지? 이 시간에?
스노클링 같이 하는 것 같아.
와, 저건 무슨 배야? 하, 그래도 여름이다, 아직.
저기는 낚시한다.
어, 저기. 밤낚시가 또 매력이 있나 봐. 안녕. 물이 다 빠졌어. 제주살이.
핸드 짐벌. 핸드 짐벌이야.
핸드짐
들어가.
네, 이 새로 생겼죠, 사장님. 여러분, 오늘 새로 생긴 카페에 왔는데요. 카페가 너무 좋아요. 여기 앞에 이렇게 야자수 밭도 있고요. 저쪽에 섬이 보이는데 오후에 오면은 석양 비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렇지.
음, 이런 집에 살고 싶다. <laughs> 음.